자, 삼성전자 종목을 봐드리겠습니다. 모르는 종목이 없죠. 모르는 분들이 없으실 거고요. 현재 전기전자와 휴대폰 및 관련 부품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현재 시장을 주도하는 그 가장 중요한 종목 중 하나가 삼성전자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삼성전자가 차지하고 있는 전체 코스피 100으로 봤을 때 시가총액 비율이 한 20% 이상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지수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 과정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그 영향력이 20%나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때문에 지수가 올라간다, 내려간다. 삼성전자에 의해서 지수가 좌지우지된다. 이런 말이 맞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 현재 보면 삼성전자의 재무 비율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이렇게 초우량 기업이 부채가 낮으면서 재무 구조상 유보율이 이렇게 높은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한번 보시면 굉장히 안정적이고 자산가치가 어마어마하고, 얼마 전에 뉴스를 나온 거 보니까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가치만 해도 몇백 조가 된다고 하죠. 이런 자산가치와 자산가치 성장성 어마어마합니다. 나무랄 데가 없고요. 중요한 건 이제 타이밍적인 부분인데, 삼성전자가 지금 큰 흐름에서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많이 올라와 있고 이제 조정이 나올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자, 현재 삼성전자는 여기서 올라간다면 분명히 250만원이에요. 250만원 정도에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한 70%에서 80% 정도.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여기서 계속 갈 것이냐, 조정이 나온 다음에 끝날 것이냐 하는 문제는 지금 월봉상 보시면 안 되고요. 연봉상 보셔야 되는데, 이 정도의 연봉이면 계속 가는 자리예요. 가는 타이밍이고 가는 흐름입니다. 알겠나요? 삼성전자는 250만원에서 머물 종목이 아닙니다. 못해도 300만원 이상 갈 거고요. 하지만 타이밍으로 이제 어떻게 잡아내야 되는 문제가 분명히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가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늦었고 이제 조정이 나올 구간이 분명히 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간다면 그래야 10% 정도, 즉 250만원 정도입니다. 250만원 정도에서 다시 한번 전략을 짜봐야 되고요. 250만원 정도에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250만원에서 한번 보시고 조정이 못해도 200만원 밑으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매수를 하거나 전략을 짜거나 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고 일단은 지켜보시면서 250만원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그것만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자, 그 이후에 한번 쭉 추이를 보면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전략을 짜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삼성전자 한번 지켜보십시오. 네.